자, 결승전 참가자는 진아씨님이랑 빨강님이랑 꼬꼬님이랑 수월이란님. 자, 지금부터 대회 시작하겠습니다. 오 점 내기에서 삼 점 내기로 바뀌었어요. 자, 대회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. 자,
아유, 올라가는 길이 많네. <laughs>
아이고, 힘들구만.
자, 한 명만 그나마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<laughs> 바로 돌아가는. <laughs>
여러분, 이쪽이에요. 그쪽 아닙니다.
참고로 그쪽도 아니에요.
아, 네.
<laughs>
<laughs>
지금 그나마 가까운 사람이 어, 없어요. 없어요. 다 가깝지 않아요, 지금. 다들 가깝지 않아요, 지금.
왜요?
이제 가까워질 것 같아요.
때려, 때려.
그나마 가까운 것 같아요. 멀어지고 있어요. <laughs> 지금 멀어지고 있어요, 지금.
아, 근데 맵이 너무 넓다.
아, 맵이, 맵이 넓어도 뭐 힌트로서 시작을 하는 거니까, 어. 자. 어, 지금 가까워지고 있어요, 지금. 가까워지고 있어요. 어, 와우!
와우!
빨강님. Wow.
와, 진짜 깜짝 놀랐어.
뭐야?
Good, good.
어디야?
이 층 집입니다. 와우.
와, 쉣, 너무 멀어.
와, 여기 이 층이에요? <gasps> 대박.
네. 저기도 약간의 나름 인성존이에요. 인성존이 약간 좀 인성존인데. 자, 아우지.
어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마우스 집어 던질 뻔했네요.
아, 아우지 들어가 주세요.
저도 아까 걸렸을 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일로 와봐요.
아, 이거
아, 내 눈!
잠깐만요. 이 사람 한 대만 때리고.
좀 애, 애, 좀 애매하네.
저 사람 태워! 저 사람 태워!
자, 스피커 좀 꺼주세요. 아, 바로 걸릴 것 같은데, 지금. 아, 위치가 좋지가 않은 것 같아.
아, 이것도 걸리네. 왼쪽. 자, 준비, 시작. <clears throat> 오, 오, 오,
왜지?
오, 어,
왜지?
오. 아우, 쫄깃쫄깃해요, 이게, 이, 보르사, 아우, 빨강님,
오, 뭐야?
아, 여기구나, 바로.
와우!
아니, 뭐야!
와우, 빨강님.
뭐죠, 이거?
와우. 이거 오 점 내기 해도 되겠는데요? 아, 하지만, 빠, 에, 하, 하지만 삼 점 내기를 하기로 했으니까.
아, 뭐, 가뿐하네요, 뭐.
자, 와우. 오, 바, 바로 걸리는 줄 알았는데, 그러진 않았어요.
그, 제가 말씀드렸죠. 그 역전승이 가장 재밌다는 거.
<laughs>
<laughs>
갑자기 자신감이 넘치네요.
자.
아, 그럼요. 제가 여태까지 봐드린 거고요.
<laughs>
와, 완벽하다.
와 진짜 안 보인다.
와, 완벽하다. <laughs> 완벽하다, 진짜. <laughs> 와, 내 눈에도 안 보임. <laughs> 자, 준비, 시작.
딱히 먼저 나가는 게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.
자, 다들 엄한데 가고 있죠, 지금.
아, 그래요?
<laughs> 다들 엄한데 가고 있어요, 지금.
다시 백.
어, 어, 한 두 명 정도는 갈 뻔 하다가 안 가고, 한 명 정도는 제가 봤을 땐 그쪽으로 갔을 것 같아요. 아, 안 가요. 전혀 안 가요. 지금. 전혀 엄한데 찾고 있어요, 지금.
따다. 따다.
네?
지금, 한 명이, 아, 근데 삥 돌아서는 갈 것 같긴 한데, 아, 다시 막 자꾸 엄청 오네.
아니요.
지금 나머지 한 명이 안 보이네요. 지금 저한테 두, 두 명?
어, 꼬꼬씨 찾았거든요.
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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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뭐예요?
아, 저, 전혀 아니죠.
여기 지나가 보라고요. 여기 지나가 보라고.
저, 전혀 아니죠.
판자 내리려고 그러잖아요.
<laughs>
내가 모를 줄 알고? <laughs>
자, 삼십 초.
까비.
어, 지금 이상한 데서 계속 한 방향에서 계속 돌고 있는 분이 한 분 있어요, 지금. <laughs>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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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두 명 붙어 있는 분이 있고, 아.
나 같은데. <laughs>
어, 그래도 지금 그분이 지금 다시 이제 정상적으로 가는 것 같아요. 지금. 어? 어? 아, 아니요. 다시 멀어졌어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큰 집 근처에요, 일단. 큰 집 근처에 모이면은 제가 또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. 아이고, 떨어졌다. 큰 집 근처에요. 제가 서 있는 거 기, 근처 기준에 있어요, 지금.
너무 무서워.
자. 지금 어먼데 지금 다들 돌고 있어요, 지금. 어먼데 돌고 있어요, 지금. 지금. 지금 어먼데 돌고 있어요. 아, 지금 한 명이 그나마 지금 제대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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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역시 못 찾죠. 역시 못 찾아. 아이고!
아니, 어떻게, 아니, 이거 방금, 아,
수월님.
와, 이거를 못 봤어.
정말.
와, 이게 안 보인다고?
아, 아버지 들어가 주세요.
너무 안 보이는데? 아, 눈
<laughs>
와, 진,
아파. <laughs>
아니, 이게 안 보이네.
진짜 안 보인다. 와, 진짜 안 보인다. 와,
안 보여요.
눈이 너무 아파. 찾다가 눈 빠질 것 같아.
너무 신기한데?
여기도 안 보일 것 같은데? 아, 여기도 안 보이긴 안 보인다. 와, 진짜 썩었다. 여기, 여긴 진짜 안 보일 것 같다. 안 보여. <laughs> 안 보여. 오, 완벽해.
오케이. 자, 준비, 시작.
어? 어?
어? 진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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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
왜지? 뭐지?
어? 어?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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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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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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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아유, 아, 아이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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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전, 안전.
이쪽 보시는데?
멀어지고 있죠. 어, 어, 가까, 어, 가까워지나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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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 근처긴 해요. 그 근처긴 해요. 아, 멀어지고 있어요. 어, 가까워지고 있어요.
뭐야, 우리 아닌가 봐.
어? 어? 아, 두 명이나 있는데 거기를 못 찾죠.
아, 어디?
멀어지고 있어요. 지금 새로운 한 분이 지금 그 근처로 가고 있어요. 어? 갔다. 어? 어, 수월님. 어. 와우.
아, 너무 힘들어. <laughs> 너무 힘들어.
와, 진짜 바로 옆에 있었는데. 더 무력화 떴었는데, 아깝다.
으.
아우, 까비.
자, 아버지 들어가 주세요. 와, 이 맵도 진짜 안 보이네요.
아, 눈 너무 아프다, 이 맵 진짜.
아, 이 맵, 이 맵 진짜 안 보이네요. 오케이. 그럼 이번에는 완전 쉬운 거. 이거? 보일까? 아, 너무 잘 보이잖아. 아, 스피커 다 꺼주세요. <laughs> 시작해주세요.
어, 시작하라고요?
시작이라고요?
네.
아,
내가 잘못 들은 줄 알았.
<laughs>
와우!
어, 뭐야?
뭐야?
아니, 뭐야.
뭐야?
이러 이렇게 빨리?
<laughs> 와, 어떻게 보셨지? 보이셨나봐. 와. 아, 수모님 보이셨어요? 아, 수월님? 어, 마, 마이크 안 되세요. 마이크가 안 되세요. 마이크 꺼져 있어요.
판자 넘으면서 장난치려 했는데 밟혔대요.
아. <laughs> 그, 자.
선생님 이제야 왔.
저희 십삼 차 대회 지금 일 등은 지금 수월님이시고요. 이 등은 지금 빨강님이랑 조제님이시고, 삼 등이 진아님이랑 꼬꼬님인데, 어, 자, 진아님이랑 꼬꼬님 이리 와보세요. 먼저 푸는 사람이 일 등 하는 거예요. 먼저 푸는 사람이. 자, 더다나가 더 어딨냐. 공평하게. 자,
와, 진짜 안 보인다. 와.
예, 먼저 푸는 사람이 지금 꼬꼬님이랑 진아님은 여기 서보세요.
네.
각자 하나씩 하나씩 서보세요. 네. 서, 에, 에, 밟으세요, 밟으세요. 예. 자, 준비 시작하면 푸는 거예요. 먼저 푸는 사람이 삼 등 되는 거예요. 자, 준비. 아, 아, 준비요, 준비요. 아, 자, 손, 손에 힘 주지 마시고요, 지금. 자, 준비, 시작! 어?
난 글렀어. 아니.
어, 꼬꼬님 삼 등.
야발! 존나 안 풀려!
<laughs> 발 안 풀리죠?
<laughs> 아니, 몇 번을 해야 돼요, 얘?
아니, 발 아예 안 풀리죠, 지금. 어, 원래 이렇게 안 풀리지 않았는데, 이게.
아, 나 눈물 날라 그래.
아, 이제 풀렸네. 아, 아, 오늘 그래도 일 등 지금 수월이라님 축하드리고요. 이 등 지금 빨강님, 삼 등 꼬꼬님. 아, 모두 축하드리고요. 오늘 대회 참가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끝으로 잠깐 멘트 일단 잠깐만요. 이거를 저장만 하고 뭐 하나 할 말이 하나 있어요.